네, 오늘 성경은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더하게 하는 삶을 산다, 이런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그 십자가는 더하기 표시 아니겠어요? 더하기. 예, 그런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더하게 하셔. 아, 그렇게 해서 삶을 살아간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 내용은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모세의 핑계, 나는 이렇게 해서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한 내용이 나오죠. 아, 그 십 절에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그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그런 내용이 전반부에 나오고, 또 후반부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람들과 동역하는 지혜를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 말씀이 십사 절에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아, 그가 말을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한마디로 말하면은 아론과 동역하라. 왜 너 혼자 하려고 그러느냐? 어, 너 혼자 하려고 그러지 말고 함께 동역하라 하면서 동역의 지혜를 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본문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유독 어, 저의 마음에 끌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 오늘 이 말씀을 읽고 아, 제가 묵상한 내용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하면서 질문이 있어요. 예, 질문 형식으로 어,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나는 입이 뻣뻣하고 그리고 혀가 둔하다라고 핑계를 대고 변명을 대는 모세에게 대꾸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말씀이 유독 제 마음이, 이 말씀에 아, 유독 제 마음이 끌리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아, 제가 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설교를 할 때도 설교를 할 때도 뭐뭐 했습니다 하고 종지부까지 적어야, 적어 원고를 써야만 마음이 편안한 사람이에요. 예. 보통 이제 아, 이렇게 설교를 할 때 주제만 이렇게 선정을 설정을 해서 주제만 해서 설교를 잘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말을 잘 못한 사람이 되다 보니까 뭐뭐 했습니다, 했음도 아니에요, 했습니다 하고 종지부를 딱 찍어야 마음이 편안한 그런 사람입니다. 지금도 말 못하기는 마찬가지지요. 그래서 한때 달변이신 박조준 목사님 같은 분이 그렇게 부러웠어요. 아, 어떻게 저분은 저렇게 말씀을 잘할까 하는 그런 부러움을 한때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이 늘 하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 말씀이 뭐냐면은 내가 다 알고 너를 선택했다. 아, 있는 그대로 너를 안다. 아, 있는 그대로 너를 쓴다 하는 그런 음성을 제가 늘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 말 못하잖아요. 하나님 말 못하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저에게 들려주신 말씀이 뭐냐면은 내가 다 알고 너를 선택했단다. 아, 있는 그대로 너를 쓴다 하는 그런 음성을 늘 듣곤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두 사람에게 맞은편 마을로 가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풀어오라고 이렇게 명령하시죠. 이어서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 절의 말씀인데 그 부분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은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여기 주가 쓰시겠다 하라. 아, 이 말씀이 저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주가 쓰시겠다. 주님이 쓰시겠다는데 나귀면 어떻고 나귀 새끼면 어떻습니까? 주님이 쓰시겠다고 작정하시고 선택하셨는데 말을 잘하면 어떻고 말을 못하면 어떻겠습니까? 아, 주님께서 다 알고 쓰시겠다는데. 아, 그래서 이 주가 쓰시겠다 하는 이 말씀이 큰 울림을 저에게 늘 주곤 합니다. 이런 믿음이 생기면은 마음이 평안해지고 말을 잘하고 못하고에 대해서 자유하게 되는 것을 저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일꾼이 가져서는 안 될 태도는 무엇인가, 두 가지를 좀 지적하려고 그러는데, 하나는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충분하다라고 자신을 과신하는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 여기 여러 명 있는데 하나님 일 그래도 나지, 그래도 나지 라고 생각하는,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충분하다 하는 그런 과신이 하나님께서는 크게 기뻐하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폴레옹 같은 나폴레옹 황제 여러분 아시죠? 그 사람이 했던 얘기, 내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다. 아, 어, 멋진 말이긴 하지만은 그의 사전에는 불가능이 있었습니다. 예. 하나님 없이 자신을 과신하는 태도는 교만에 이르게 쉽고, 이런 것은 하나님의 일꾼이 가져서는 안 될 태도라는 거죠. 늘 하나님 앞에 부족함을 느끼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태도가 바로 하나님의 일꾼이 가져야 할 태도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일꾼이 가져서는 안 될 태도 두 번째는 뭐냐면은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너무 부족하다라는 열등감을 가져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열등감. 나는 못해요. 어, 나는 그런 인물이 못 됩니다. 아유, 나한테는 그 일이 너무 버거워요. 어, 사람들이 많은데 왜 자꾸 나를 지목합니까? 난 싫어요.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아, 이런 태도에 대해서 오늘 출애굽기 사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신다면은, 이 모세가 자꾸만 핑계대고 자꾸만 변명을 하고 뒤로 자꾸만 빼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은 출애굽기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되, 화를 냈다는 거예요. 분노했다는 겁니다. 어? 이런 태도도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신다. 어? 겸손은 필요하지만은 열등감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태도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은 사람의 능력이라든가 사람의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 앞에 전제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더하기 표시라는 거예요. 더하기. 어, 여러분 십자가를 한번 자세히 보세요. 더하기 표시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하나님을 더하기 때문에 그 삶 속에 귀한 열매를 맺어나간다 하는 것을 성경이 늘 우리에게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더하기 때문에 더하기 하는 인생 삶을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으니까 그냥 순종하며 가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하는 그런 사실을 본문을 통해서 새겨봅니다. 이제 말씀 적용으로 우리 교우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일곱 시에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교우들 마음속에 깊이 하나님 말씀으로 새기시길 바랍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못하겠다 하는 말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어. 그것이 교회의 일이든 사회 일이든, 어? 사회 일이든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못합니다 라는 말을 하지 않는 교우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없어서, 재능이 없어서, 물질이 부족해서, 아이고, 성격이 좀 잘못돼서, 성격이 원만하지 못해요. 저는요 좀 고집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아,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못하겠다고 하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을 앞으로 영위하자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얘기하는 무슨 시간이라든가 특별한 재능이라든가 아니면 물질의 그런 과다라든가 아니면 성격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일어난다는 그런 기본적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사역을 해야 된다 한 얘기입니다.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감당할 만한 그런 능력과 재능과 지혜를 분명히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지금 이렇게 핑계를 대고 나는 이렇게 부족합니다, 저렇게 부족합니다 했지만은 우리가 출애굽기를 통해서 알 수 있잖아요. 결국 그 모세를 통해서 그 출애굽이라는 위대한 민족사의 사건을 이뤄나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본다는 것이죠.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 신앙생활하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대역사를 계획하시고 그 미디안 광야에서 양들을 치는 목동인 모세를 향하여서 내 너가 가자, 너가 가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모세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변명을 대면서 저는 아니에요 라고 말했던 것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게 도와주시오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일을 이루시는 분, 이 일을 이루어 가신 분은 인간의 능력, 인간의 재능, 인간의 탁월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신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여러모로 부족하고 여러모로 분주하고 여러모로 어렵지만은 아멘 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크게 기뻐하는 우리 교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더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보면서 역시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 환우 중에 있는 우리 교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환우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병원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회복을 치료를 원하는 우리 모든 환우들 주님께서 이 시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성령님께서 그들을 방문하셔서 회복의 놀란 기운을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그들의 영혼을 이 어려움 가운데 회복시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내밀하고도 내밀한 교제 가운데 거하게 도와주시고, 그들의 심령도 우울, 좌절, 낙심, 허무, 열등 이런 모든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성령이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감격, 감사, 능력, 대범함, 그리고 화평, 평안, 기쁨으로 충만하도록 도와주시고 그의 육체도 그들의 육체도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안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놀란 일들이 가정 가정마다 그리고 성도들 심령 심령마다 삶마다 일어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역사가 있는 줄 믿사오니 오늘 또 이 전에서 기도할 때 주의 역사가 가정마다 심령마다 일어날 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나 여선교 회원들 그리고 모세 남선교 회원들 오늘 또 축복하며 기억하며 주님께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젊은 날 이 교회를 위하여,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많은 희생과 애를 썼던 그런 귀한 어른들입니다. 시간을 바치고 물질을 받아서 교회를 세워왔던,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왔던 소중한 이름들입니다. 하나님, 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연세로 말미암아 환경으로 말미암아 출입이 원만하지 못하여 마음속에 답답함이 많이 많이 지내질 때 우리 주님께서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와 평안과 기도와 은혜가 충만한 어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가정 가정마다 처소마다 계시는 우리 모든 우리 어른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럴 때일수록 더 깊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럴 때일수록 더 깊은 기도를 통하여 모든 후손들에게 큰 복의 근원되는 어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오늘 또 오늘 이 스물네 시간을 맞이하는 이 시간 우리 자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해외에서 학문하고 그리고 사업하고 그리고 직장 생활하고 있는 자녀들, 군대 낯선 곳에서 군무를 감당하고 있는 자녀들, 오늘 또 참으로 고삼으로 재수생으로 어, 대학의 문을 놓고 하면서 질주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 취직을 원하는 자녀들, 결혼을 원하는 자녀들, 잉태를 원하는 자녀들, 그리고 또 순산을 원하는 자녀들, 다 우리의 태상급으로 준 자녀들 위해서 오늘 또 그 얼굴을 그리며 그 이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히스기야가 산헤립의 편지를 주님 앞에 보고드린 것처럼 주님 앞에 보고드리는 그 모든 자녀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 가정마다 참으로 우리의 믿음이 개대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물씬 받은 것처럼 우리의 아들과 딸들이, 우리의 손자 손녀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큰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들의 발걸음과 그들의 만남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확진자가 칠백 명대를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사 차 유행이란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일로 인해서 이 백성이 더 힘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오늘 우리 수표교회에 소속된 온 교우들이 한날을 살면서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